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항상 월요일이 되면은 사주 알아맞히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대면하게 됩니다. 이번 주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죠. 을미년, 경진월, 을축일, 경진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문제는요, 전주에 내린 문제는 총 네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 일반격인가요? 종격인가요?를 물었죠. 일반격인지 종격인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만약에 종격이라면 이유는 뭔가요? 종격이 된 이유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만약 종격이라면 무슨 격인지, 이 사주 종격이 되면 무슨 격에 해당되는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 종격이면 부귀한 사주인데 힘들게 사는 이유는 뭘까요? 종격이면 부귀한 사주인데 힘들게 사는 이유, 이 전주에 내드린 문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전주에 내드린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뺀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 일목 작은 나무로 태어났네요. 나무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나무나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나무를 찾아보면은 나무는 연간의 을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미토의 을목, 월지 진토의 을목, 시지 진토의 을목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이 물을 찾아보면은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월지 진토의 계수 작은 물, 일지 축토의 계수 작은 물, 시지 진토의 계수 작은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내 편은 을목 작은 나무 뿐이네요. 나머지는 지장간에 물과 나무가 들어있어서 사주가 매우 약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가 되겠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볼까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밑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밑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나무가 생해지는 오행, 불, 재성은 나무가 극한 오행, 흙, 관성은 나무를 극하는 쇠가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불부터 찾아보면 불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연지, 미토 안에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흙을 찾아보면은 흙은 연지의 미토 작은 흙, 월지의 진토 큰 흙, 일지의 축토 작은 흙, 시지의 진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보면은 쇠는 월간의 경금 큰 쇠, 시간의 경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축토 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상대편 대단하죠? 미토, 축토, 작은 흙, 진토, 진토, 큰 흙. 그 다음에 월간 경금, 시간 경금, 큰 쇠까지. 상당히 상대편의 세력이 강하죠? 내 편이라고 을목밖에 없어서 사주가 아주 신약해졌네요. 내 편은 을목밖에 없죠? 지장간에 있는 오행하고. 자, 사주가 아주 신약해지면 종격사주가 안 되는지 한번 보라고 그랬죠? 어떤가요? 종격사주가 되나요? 을목이 잡혀가지고 안 되고 있죠? 그러나 자세히 보면은 을경합을 청합니다. 을목이 경금한테 얻어맞고 뿌리를 내릴 데가 없죠. 그러니 을목은 고리무원이라 경금에게 합을 청합니다. 경금은 합을 해서 쇠로 변해도 손해 날 게 없죠. 어차피 쇠로 변하니까. 그래서 합을 받아준데 자칫 보면 을목하고 쟁합이 될 수 있는데 보니까 시간에 또 경금이 있네요. 그래서 나란히 연간 을목과 일간 을목은 나란히 합을 하게 됐네요. 을경합, 월간과 시간과 을경합을 해서 을경합금을 이루네요. 만약에 시간에 있는 경금이 없으면 쟁합이라 합이 안 되는데 쟁합이 안 돼가지고 나란히 합을 해서 합이 성립이 됩니다. 일간인 을목도 연간에 있는 을목도 고리몬이라 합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일 번 문제, 어, 이 사주는 일반격인지 종격인지 묻는 문제가 됐죠. 그런데 최약사주에서 합이 성립돼서 종격사주로가 성립됐습니다. 그래서 토금 두 가지로 된 이행격 사주, 용격사주가 됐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만약에 정격사주라면은 이유가 뭔가요? 바로 을경 합의돼 가지고 잡티가 사라졌죠. 을목이. 그래서 쇠로 변해가지고 종격이 성립됐습니다. 토생금 해가지고 두 개로 된 오행. 세 번째 문제. 어, 이 사주 종격이라면 어떤 격인가요? 물었죠. 이행격사주라고 그랬죠. 두 가지 오행으로 성립된 이행격사주, 토금 이행격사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 종격사주이면 부귀한 사주인데 왜 어렵게 사는지 물었죠. 자, 이게 오늘 공부의 핵심입니다. 종격사주들은 부귀한데 어, 운기와 그 다음에 환경에 상당히 민감합니다. 운기가 잘 흐르더라도 타고난 환경이 이, 좋지 않으면 상당히 어렵게 사는 사주가 바로 종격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니면 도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죠. 이분 어렸을 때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가지고 아버지와 인연이 안 돼가지고 배, 많이 배우지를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민학교밖에 못 나와가지고 어렵게 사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어렸을 때 이 화개사 보이죠? 화개살이 얘 기능 쪽, 자기의 기능을 하나 가지면은 아주 잘 나갈 수 있는데, 예, 어렸을 때 환경이 좋지 않아서 어렵게 사는 사주가 됐습니다. 꼭 알아둬야 될 게 종격사주는 뭐 아니면 더, 그러니까 살아온 환경으로 상당히 어렵게 살 수 있는 여지가 생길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종격사주 네 번째 문제를 내드렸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럼 이번 주 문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신축년 병신월 정해일 일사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다시 한번요. 신축년 병신월 정해일 일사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문제는요. 이번 주 문제는 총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 용신희신은 뭔가요? 사주 형국을 파악하라는 문제가 일 번 문제가 되겠고, 이 번 문제, 이 사주 남편이 아주 힘들게 한답니다. 이유는 무엇인지, 남편이 힘들게 한다는데 이유가 무엇인지 묻는 문제가 이 번이겠습니다. 삼 번 문제, 이 사주 자식과 다툼이 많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못, 물었네요. 이, 이 사주 자식과 다툼이 많다는데 이유는, 자식과 다툼이 많은 이유를 묻는 문제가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이번 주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전주 문제도 풀어드렸고 이번 주 문제도 새로 내드렸습니다.
이번 주 문제도 여러분의 힘으로 아는 만큼 풀고 나중에 답하고 비교해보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정답을 남겨놓으시면 나중에 복귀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항상 공부하는 방법은 자기가 아는 만큼 먼저 풀어보고 답을 맞춰보는 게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알아 맞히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